해외 골프 포럼과 인스타를 통해 pxg gen five 드라이버 사진이 새로이 유출되었습니다. 삼 주 전 유출되었던 gen five 사진에서는 클럽의 솔 부분만 공개되었는데 이번에 공개된 사진에서는 힐 쪽 사이드면과 크라운 부분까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미 해병대 야전포병 보직번호를 따 공팔일일을 넣던 지금까지의 드라이버와는 다르게 아이언과 웨지에 들어가던 소총수 공삼일일이 들어간 모습과 무게추의 위치가 변경된 점이 크게 눈에 띄는데요. 이번 젠 파이브는 작년 이천이십일 년에 나온 공이일일과 비슷한 넘버링인가 싶으면서도 공이일일 때는 넥 부분에 세대명이 새겨져 있지 않던 점, 혹은 기존 젠 포 시리즈와 비교해서 무게추 위치에서 눈에 띄는 변경이 생긴 점 등을 생각하면 명칭이나 성능 면에서 큰 변화를 꾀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또 해당 사진이 유출된 포럼에서 피엑스지 티디라는 명칭의 제품도 같이 업로드되었는데 무게추의 위치가 젠 파이브 드라이버와는 또 다르다는 점, 그리고 크라운 부분의 디자인은 거의 동일하지만 솔 부분의 디자인이 확연히 차이난다는 점, 넥 부분에 세대명이 들어가 있지 않다는 점을 볼 때 젠 파이브 시리즈와는 다른 라인업 제품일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피엑스지는 기존 젠 포 광고에서도 대놓고 테일러메이드 심투와 비교하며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치기도 했는데 올해도 타사 제품과 비교하며 공격적인 마케팅을 펼칠지 의문입니다. 만일 빠른 시일 내에 제품 발표를 한다면 올해 드라이버 제품군에서도 테일러메이드 스텔스, 캘러웨이 로그 에스티, 피엑스지 젠 파이브의 삼 파전을 볼 수 있어 소비자들이 즐거운 고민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피엑스지의 신제품 웨지 슈가대디 투가 이월 이일 해외에서 출시했습니다. 슈가대디 투도 이전 모델과 같이 백 퍼센트 씨엔씨 milled 웨지로 삼중 단조 팔육이공 soft carbon steel을 소재로 사용했습니다. 다만 이전 모델과 다르게 pxg gen four 아이언처럼 헤드 중앙에도 무게추가 들어가 있으며 toe 부분에도 다섯 개의 무게추가 있어 사용자에게 걸맞게 스윙 웨이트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의 출시일은 아직 딱히 공지가 없어 미정이라 아쉽지만 한 가지 좋은 소식은 작년 육백오십 불로 발매했던 슈가대디 원에 비해서 슈가대디 투는 사백구십구 불로 좀 더 가성비가 좋은 선택지가 되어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항공모함의 오피디였습니다.